안녕하세요. 박현상입니다. 저 화요일날 오후에 영상을 올려드리고 지금 수, 목, 금, 토, 저 4일 만에 지금 첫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올려드리고 있고 지금 뭐 저한테 좀 많이 연락을 좀 오셨는데 저희 그 부천 지점이 공교롭게도 그 직원들이 꽤 많은 직원들이 코로나 확진이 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수요일날 정신없이 좀 검사를 했고요. 그리고 목요일 같은 경우에 이제 자가격리 이후에 그 경기도 광주의 모 센터로 지금 이송이 됐고요. 지금까지 뭐 특별한 증상은 하나도 없습니다. 뭐 대부분 분들이 저한테 아픈 거 없냐? 저 아픈 거 전혀 없었고요. 무증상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지금 직원들도 거의 없었던 상황이고요. 어찌됐든 지금은 뭐 그때도 아프지 않았고 지금도 평소 컨디션보다 오히려 훨씬 더 좋습니다. 훨씬 더 좋고요. 며칠 안에 아마 뭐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바로 나가게 될 텐데 많은 분들이 워낙 많이 여쭤봐 주셔서 지금 잘 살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려고 좀 이 영상을 좀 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저랑 저 와이프랑 같이 들어와 있고요. 센터에 들어와 있는 상황이고 아직 지금 제 딸이 확진 여부가 결론이 안 나서 지금 좀 많이 좀 걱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걱정돼서 지금 어찌됐든 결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두 번째 미결이 나와서 아이가 지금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인데요. 어찌됐든 저희 부부가 들어와 있어야지 아이가 저희가 케어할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저 아시는 분들은 저희 딸 얼마나 사랑하고 그런지 아실 텐데 그건 좀 매우 걱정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지금 딸의 확진 여부, 음성 양성이 결정이 안 나가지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리 영상을 좀 올려드리려고 그랬는데 마음이 편치 않아서 좀 말씀을 못 드렸고요. 그리고 전격적으로 이렇게 말씀 연 이유도 지금 뭐 댓글들을 보니까는 직원들끼리 회식을 했다느니 뭐 어땠느니 막 이런 댓글이 있는데 저희 직원들 회식한 적 없고요. 방역수칙 다 잘 지키고요. 각자 끝나고 집에 돌아가서 다 방역수칙 지키면서 올바르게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증권사의 찌라시라든지 억측성 부분 절대 안 되고요. 그리고 저희 직원들 대부분이 지금 뿔뿔이 흩어져서 이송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각자 노트북 들고 들어와서 지금 핸드폰 보면서 다 주식 주문 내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각자 시황 판단하고 있고 각자 열심히 가족들이 확진됨에 불구하고 고객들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점 제가 대표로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게 막상 저도 제 딸 때문에 지금 걱정이 돼서 지금 울먹울먹 거렸는데, 다른 분들이 알지도 못하면서 이렇게 막 하는 부분은 막상 당하는 입장에선 굉장히 참기가 힘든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기사라든지 이런 부분은 절대 믿지 마시고요. 그럴 필요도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컴퓨터를 들고 와서 다행히 여기가 와이파이가 되는 환경이라서 센터에서 이렇게 영상을 좀 올려드리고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몸이 아픈 건 전혀 없기 때문에 주식을 보거나 시장 판단하는 데는 전혀 무리가 없고요. 전혀 무리 없습니다. 무리가 없고, 요 며칠 하루 이틀 정도는 제 정신이 없었던 상황 속에서도 지금 판단을 해보니 제 HTS 좀 볼까요? 지금 좀 며칠 동안 시장을 본 결과 장이 빠질만 하면 들어 올려 놓더라고요. 코스피고요. 지금 코스닥인데 코스닥도 연중 신고가를 조금 있으면 내게 되겠죠. 근데 연중 신고가를 낸다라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제가 화요일까지 올려드린 영상 중에서 아침에 올려드린 자료들, 종목들을 보시면은 그 대표적인 게 HSD 엔진, 이런 종목들 이때 올려드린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러면 8,000원대니까는 거의 20% 이상 수익이 난 걸로 아는데 8,000원대가 아니었죠. 7,000원대였죠. 어찌됐든 이런 종목, 그리고 내용은 그전 영상을 보시면 돼요. 에이스토리, 저 이때 영상 올려드렸는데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데, 잘 맞췄다라는 표현을 드리는 게 아니고 종목들 장세가 드디어 개별주 장세로 시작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말씀을 좀 드립니다. 개별주 장세라 함은 철저하게 실적이든 내용이든 어떤 부분이 붙기만 하면은 강력하게 시세가 나는 걸 개별주 장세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것이 테마주 장세랑은 또 틀린 성격입니다. 대형주 장세에서는 중소형주들이 움직이질 않습니다. 왜냐면 삼성전자, 하이닉스만 움직이니까. 최근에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기타 여러 대형주권들이 올라오면서 가격 부담에 대한 한계가 조금씩은 언론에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 그 이후에 내용이 될 만한 중소형주들을 찾는 모습이 시작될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제가 요 며칠 병원으로 센터로 이송이 되고 중간중간 보면서 시장을 확인해 보니 그런 장세는 아마 목요일, 금요일부터 시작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혹자들은 12월 말에 대주주 양도세 부분 때문에 그것이 좀 어렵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이미 그런 부분은 시장에서 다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 번씩은 빠질 수 있긴 하지만은 그렇더라도 그렇게 세게 빠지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올려드린 종목이 송원산업이었죠. 요때 올려드렸는데 요때죠, 요때. 그래서 3일 동안 잘 올랐는데요. 요것도 송원산업 아이디어도 4분기 실적 추정치가 상향이 된다 였거든요. 한번 내용 다 돌려보세요. 4분기 실적 추정치가 상향이 된다 아이디어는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솔직히. 근데 주가가 신고가를 강하게 벗겨내버리거든요. 그만큼 장이 좋아서 그렇습니다. 장이 좋아서. 개별주 장이 좋은 거고요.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일단 여러분들도 제가 뭐 영상을 자주 올려드리진 못하긴 하겠지만 뭐 저희 딸 문제도 빨리 해결이 되고 음성이든 양성이든 판정이 나야겠죠. 해결되고 그러면 저도 센터에 있지만 클린한 마음으로 종목들이라든지 시장 얘기를 올려드리려 할 테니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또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코로나라는 이런 부분을 너무 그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빨리 끝내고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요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저 건강하니까는 그 직원들도 다 건강하고요. 그러니까는 좀 다음에 또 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